자, 여러분 새해를 맞이해서 문법 계속 수업 이어갑니다. 이 시간에는 단어의 의미, 여러분 단어의, 단어의 의미, 어, 특히 동음, 이어, 다의어 뭐 이런 거, 이거에 관련된 문제풀이 들어갑니다. 예, 단어의 의미 문제풀이. 자, 문제 하나씩 볼게요. 첫 번째 문제 봅시다. 다음 밑줄 친 단어들 간의 의미 관계를 써라. 자, 볼까요? 나는 차를 타고 부산에 갔다. 자동차죠? 나는 따뜻한 차를 어머니께 타드렸다. 그죠? 이거하고 이거 여러분 소리는 같죠? 그죠? 그러나 뜻은 다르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 동음이어. 어? 동음이어죠? 그런데 이 번 봅시다. 그는 손이 커서 큰 장갑을 사야 한다. 그 신체 부위의 손이죠. 그러나 이 손이라는 단어의 의미가 에, 사전을 찾아보면 이 손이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게 이제 주된 의미지만 그 또 다른 부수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은 손이 많이 간다. 그래서 이때는 이제 일손 뭐 이런 의미가 있죠. 이런 경우는 이 손과 이 손과 이 손은 여러분 동음이어가 아니에요. 이거는 다의어예요. 다의어. 어. 위에 지하고 차이가 있죠. 근데 그 다음 치 한번 봐봐요. 예, 나는 배가 아프다. 어? 자기 신체 부위 배죠. 그 다음에 배가 항구로 들어왔다. 즉 보트죠. 이거 말고 과일 배, 먹는 배 있죠. 이 세 가지는 여러분 동음이어죠. 어, 소리는 같으나 뜻이 다르다 이런 얘기죠. 어. 사 번 볼까요? 나는 머리를 깎았다. 내 동생은 머리가 좋다. 이 머리하고 이 머리는 사실은 같은 데예요. 같은 데. 같은, 같은 데를 지시하는 거죠. 그러나 의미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다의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 가지고 여러분 동음이어하고 다의어를 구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반의어. 반의어. 반대되는 의미를 얘기하죠. 근데 반의어도 구체적으로 보면 여러 가지로 나뉘어요. 이렇게 남자, 여자. 남자, 여자. 이렇게 중간항을 인정하지 않는 거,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상보적 반의 관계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빛과 어둠, 등급 반의, 오다 가다, 방향 반의, 살다 죽다, 역시 상보적 반의. 그러니까 이 상보적 반의라는 건 여러분 이 남자 여자하고 살다 죽다 이런 경우는 여러분 남자는 남자고 여자면 여자고, 예? 상보적 반의. 살아있으면 살아있고 죽어있으면 죽어있다 이런 얘기죠.
그 남자와 여자 그 중간 개념, 살다와 죽다의 중간 개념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어. 근데 가끔가다 여기서 뭐 트랜스젠더 얘기하는데 이제 그렇게 얘기한 그런 건 이제 여기서 얘기하지 않는 거고, 살다 죽다도 뭐 식물인간은 어때요? 그럴까 그것까지 논의하면 안 되고, 살다 죽다 남자 여자 이 둘 관계의 그 사이 중간 개념을 인정하지 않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상보적 반의 관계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주 쉬운 건데 다음 중 단어의 의미를 뭐라고 그랬어요? 포괄한다. 포괄하는 상의어. 우리가 흔히 이걸 상위 개념어라고 그러죠. 상위 개념어. 여기 한번 봐봐요. 세탁기, 에어컨, 가전제품, 청소기, 식기세척기. 이 어휘가, 아, 이 가전제품이 나머지에 있는 전자제품을 다 가전제품을 포함하고 있잖아요. 예를 들면 이제 과일 하면 과일 밑에 뭐가 있어요? 사과, 배, 복숭아 이런 게 있죠. 그거 똑같은 거야. 아주 기본적인 문제인데, 어, 이것도 봄, 여름, 가을, 겨울은 다 계절이라는 언어 안에 포함관계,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포괄적이다. 상의어는 매우 포괄적이다. 나머지는 매우 구체적이고 하위 개념이다. 상위어의 반대가 하위어, 하위어. 여기도 연필, 지우개, 필통, 자. 이거는 다 문구죠, 문구. 그 다음에 이거 볼까요? 어, 악기. 어, 건반악기. 어, 이것도 여러분 상위관계, 어, 상하관계. 어. 그러니까 이건 여기다가 빨간 걸 쳤어야 되는데, 어, 악기 속에 건반악기가 들어있는 거예요. 어. 여기가 잘못됐는데 여기가 이렇게 되고 여기가 이렇게 돼야죠. 어. 어, 이렇게 돼야죠. 그래서 이게 상위어. 건반악기가 하위어. 그 밑에 그, 그 건반악기는 악기라는 상위 포괄어 밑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예술. 예술이 상위 개념이거든요. 그래 예술 밑에 뭐가 있어요? 문학, 미술, 무용, 음악, 영화 뭐 이런 게 들어있죠. 어. 상하 관계를 따지는 거죠. 어. 에, 동물, 동물 위에 뭐가 있어요? 생물. 그래서 생물 밑에 동물과 식물이 있고, 어. 그 다음에 동물 밑에 이제 사람도 있고, 호랑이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죠. 어, 상하 관계를 따지는 단어의 의미 관계. 에, 그 다음에 또 쉬운 문제인데 이것은 다음 중 단어 간의 의미 관계가 나머지와 다른 걸 찾아라. 여기 볼까요? 남자, 여자, 좋다, 싫다, 총각과 처녀, 높다, 낮다. 이건 다 무슨 관계야? 반의 관계죠. 이거 볼까요? 가끔, 때때로, 종종. 어. 이것은 그래서 우리가 유의 관계다. 유의 관계라는 것은 의미, 단어의 의미가 유사하다 이런 뜻이에요. 어.
그 다음에 보기를 통해 알 수 있는 단어의 특성을 찾아라. 해볼까요? 배우다, 수강하다. <clears throat> 배우다는 이제 우리말이고요. 수강하다는 수강이 이제 한자어죠. 공부하다도 우리 한자어로 볼 수 있고, 사사하다. 그런데 이게 다 어때? 의미가 다 유의어죠. 여기 나오죠. 그래서 유의어는 그 의미가 비슷하지만 쓰이는 상황이 다르다. 쓰이는 상황이 다르다. 즉 배우다라는 이 단어를 쓸 때가 있고 이걸 쓸 때가 있고 이걸 쓸 때가 있고 조금씩 다르다 이런 얘기예요. 어, 조금씩 달라요. 어. 그 다음에 여기 좀 볼까요? 보기에 기역, 니은에 밑줄 친 단어의 반의어로 적절한 걸 찾아라. 여기 볼까요? 여기, 여기. 근무 시간이 줄다. 근무 시간이 하루에 열 시간이었는데 여덟 시간으로 줄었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입을 다물다. 입을 에, 다물다. 이거하고 뭘 찾으라는 거야? 반의어를 찾으라는 거야. 쉬운 문제죠. 그래서 근무 시간이 줄다는 뭐가 돼 있어? 늘다. 입을 다, 다물다는 뭐예요? 입 좀 다물고 있어라. 근데 이거의 반대는 뭐예요? 반의어는 열다. 아, 이건 뭐 그냥 기본적인 문제인데 그냥 반의어 때문에 내놓은 거죠. 어. 그 다음 문제 볼까요? 어, 밑줄 친 단어가 다의관계를 찾아라. 여러분 이런 문제는 좀 잘 풀어야 돼. 어, 봅시다. 사탕이 달다, 토를 달다. 예, 그 다음에 글자를 쓰다, 맛이 쓰다. 사과를 먹다, 쥐가 먹다. 커피를 타다, 비행기에 타다. 이건 다 뭐야? 동음이어예요. 동음이어죠? 그러나 여기 보세요. 이 울다, 울다. 그 사전을 찾으면 이 울다라는 단어가 하나가 있는데 그 밑에 이렇게 아기가 울다, 소리를 내면 우는 거하고 그 다음에 어떤 전화벨이 울다, 이런 의미로 이렇게 다양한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의관계는 어떤 어휘의 다양한 의미를 얘기하는 거예요. 어. 그러나 동음이의어는 안 그래요. 사전을 찾으면 이 달다 일, 달다 이 이렇게 나오게 돼 있어요. 어, 그래서 이 문제가 나왔어요. 그래서 첫 번째 시간은 간단하지만 에, 에, 다이, 단어의 의미, 아, 단어의 의미에 대한 문제 풀이를 했고, 바로 이어서 좀 더 어려운 문제 풀이를 할 거예요. 어.